자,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평소에 이 말을 봤을 거예요, 여러분들. 이제 어떤 언론이라든가 이런 거 보면은 국채 금리 증시와 무슨 관계? 그죠? 이게 굉장히 기본적인 것부터 접근을 할 겁니다, 오늘.
네.
자, 미국 국채 금리 변동의 코스피도 급등락. 이게 주요 요인이거든요. 지금 시장을 지배하는 구조예요. 미국 국채가 어떻게 보면은 주식시장보다 규모가 더 커요. 전체 규모에 대비해 갖고는. 근데 우리는 모를 뿐이지. 왜냐? 직접적인 투, 예.
우리나라 주식시장보다 더 크다는 말씀이시죠?
아, 그렇죠. 어마어마해요.
예.
국채라는 거는 어떻게 보면은 발행이기 때문에 지금 이제 어, 좀 이따 얘기를 하겠지만 Fed 미국 중앙은행에서 사들인 국채 양이 말도 안 될 정도예요. 예. 근데 이 국채에 대한 이해를 해야지 어떤 지금 거시적인 시장을 이해할 수 있어요. 국채라는 게 금에 영향을 끼치죠. 같은 안전자산의 성향. 오늘 국채 금리가 급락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금값이 펑 뛰는 거예요. 자, 그리고 달러에도 영향을 미치고 지금 시장에서는 영향을 미쳐요. 양적 완화 시대에서는 국채는 모든 증시, 달러, 금 모든 연관성을 가지고, 왜냐면 기본적인 재료이기 때문에 유동성에. 자, 그럼 다음 내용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가 쉽게 한번 제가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국채란 무엇인가? 여기 어, 이제 조금 자, 자막이 조그맣게 나오지만은 쉽게 얘기하면은 어, 제가 미국 정부예요. 예. 현금 확보를 위해서 내 증서를 발행하는 거죠. 제가 채무자가 되는 거예요, 사실상. 제가 미국입니다. 예. 증서예요. 그 채권에 대한 이해인 거죠. 국가의 채권이죠, 사실상. 자, 한국은행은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지금 보통은 평소에는 국채 발행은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나라 간의 이해관계로 있고, 어떻게 보면은 이제 국가의 경쟁력 확보로 인하여 이거를 사고 팔고 하는 행위들이 많아요. 실제로 국채를 가장 매입을 많이 하는 거는 나라 대 나라입니다. 미국채를 가장 많이 보유한 국가는 일본과 중국이에요. 어떤 막 헤지펀드사 이런 게 아닙니다. 실제 나라 대 나라로 굉장히 많이 수단이 이루어져요. 자, 근데 우리가 이제 코로나 십구 팬데믹이 딱 발생하고 나서 나라가 안 좋잖아요, 상황이. 그죠? 굉장히 간단하게 이해해 봅시다. 자, 그러면은 국, 우리는 제가 정부인데, 제가 미국입니다. 미국 정부인데 현금 확보가 필요하죠. 왜냐하면 돈이 없어요, 미국 정부는.
제가 항상 얘기하죠. 돈 많은 애는 누구예요? 중앙은행입니다. 달러로 찍어낸 애들이 중앙은행이기 때문에. 자, 그런데 이 질문도 올 수 있죠. 미국이랑 에프오엠씨는 산하, 산하기관 아닌가요? 아닙니다. 독립기관이에요. 미국 에프오엠씨가 미국 정부 말을 들을 필요가 없어요. 자체적으로 움직입니다. 일전에 트럼프 정권 때도 이제 파월 의장이 이런 말도 서슴없이 뱉어요. 아, 트럼프 지금 제정신이 아닌가 보다. 이런 말을 실제로 뱉을 정도예요. 자, 근데 시장이 위험에 딱 처하면은 리먼 브라더스 이천칠 년에 이제 리먼 브라더스 사태 터졌을 때라든가 이번 코로나 팬데믹 사태가 터졌을 때 미국 정부는 돈이 필요하기 때문에 국채를 발행을 해요. 국채를. 왜냐? 현금 확보를 해야 되니까. 현금 확보를 해야 되잖아요. 재정정책을 펼쳐야 되는데 이런 실업수당도 지급해야 되고, 그죠? 나라에 대한 어떤 경제활동 여건을 계속적으로 마련해 줘야 되는데 일자리 마련 다 돈이에요. 자, 근데 이게 왜, 왜? 근데 나 이제 위험에 터, 위험에 처했을 때 미국이란 나라가 위험에 처했는데 경제활동이 누가 사요? 이 국채를. 불안한데.
미국이 사야죠.
그죠? <laughs> 미국이 산다는 표현보다 중앙은행이 사줘야 돼요.
<laughs> 예.
그러니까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어요. 아, 서로 짜고 친다.
음.
예, 미국 중앙은행이 사들이고, 예, 미국이 발행하고. 쉽게 얘기하면은 여기서 말하는 표현이 맞습니다. 우리나라 좀 표현하면은, 예, 이제 좀 말이 잘못됐는데, 어, 한국이라는 나, 나라에서 이제 한국은행에 이렇게 표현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예, 채권을 사들이는 거예요, 사실상. 채권. 그러면은 이제 한국은행은요, 이제 한국이란 나라에 이제 현금을 유동을 직접적으로 주는 거죠. 이제 원화를 찍어내든, 미국이랑 바꿔서 얘기하면 페드라는 집단이 이제 미국 정부에게 달러를 찍어주는 거죠. 그러면은 미국 정부는 이제 달러가 생기잖아요. 그거 갖고 재정정책 펼치는 거예요. 그러면은 다른 말로 표현하면은 이 국채라는 거는 부양의 기본이 되는 거죠. 부양의 기본. 돈을 시중한 이제 시중은행한테 뿌리고 이제 금융기관에 뿌리고 이제 어떻게 보면은 국민들에게 뿌리기 위해서. 왜냐면은 이거를 안 뿌려버리면 경제가 마비가 돼요. 현금 유동이 막혀버리니까. 현금 유동이 막혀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하이퍼 인플레이션이 떠버려요. 화폐 가치가 훼손이 돼버리죠. 뭐 이래도 화, 이제 돈을 뿌려도 화폐 가치가 훼손되고 이래도 화폐 가치가 훼손되고. 근데 다만 이제 정부에선 제일 중요한 거는 이 현금 유동을 원활하게 계속적으로 진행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돈을 배포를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채권이라는 건, 국채라는 건 유동화, 유동화, 이제 경제 마비가 왔을 때 가장 기본적인 요건이다. 이렇게 설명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자, 다음 내용 한번 볼게요.
자, 이게 지금 <clears throat> 이제 어떻게 보면은 쉽게 보시면은 미국 중앙은행 에프오엠씨의 국채 매입 규모라고 좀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clears throat> 자, 어마어마합니다. 자, 우리 이천팔 년부터 한번 볼게요. 이천팔 년 리먼 브라더스 발생하기 전에는 미국 중앙은행이 이제 국채에 대해서 매입을 크게 안 했었어요. 자, 이게 지금 총 파란색이 총 토탈이고요. 총합. 자, 이게 빨간 선이 국채입니다. 국채. 그리고 초록선이 엠비에스 채권이에요. 엠비에스. 엠비에스는 뭐예요? 그냥 부동산 채권, 근저당권이라고 생각하시면 편해요. 여러분들. 네, 모기지 저당 증권이라고 좀 표현을 하는데 그냥 근저당권 이제 때로 뭉쳐놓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편합니다. 우리 부동산들 다 아시죠? 여러분들. 자, 근데 리먼 브라더스라는 거는 본질적으로 이제 어떤 표현을 좀 달리하면 근저당권에 대한 문제가 발생하였다. 이렇게 표현하는데, 그때 이제 연준 미국 중앙은행에서 이 국채, 국채와 더불어서 유동화를 위해 이 엠비에스 채권을 같이 사들이기 시작합니다. 부동산 시장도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그죠? 자, 근데 우리가 이제 사조 달러, 사조 달러예요. 사조 달러. 사조 달러까지 계속 치솟다가 이제 이천십팔 년도에 줄이기 시작했었어요. 근데 팬데믹이 팍 발생하니까 여러분 어떻게 돼요? 다시 현금 유동을 시켜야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중앙은행이 다시 사, 이제 어떻게 보면은 달러를 계속 찍어가지고
그렇죠. 네.
미국 정부에게 국채를 사들이는 과정이 반복이 된 거죠. 그럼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간단하게 여러분들. 자, 돈을 뿌리는 어떤 간접적인 수단이 완전히 국채가 돼버리는 거예요. 지금 차트를 보시면 이해하셔야 됩니다. 지금 이거는 이제 미국 에프오엠씨에 대한 자산 규모입니다. 그걸 자산이라고 평가해요. 매입한 양을. 왜냐면 가지고 있는 재산이 되니까. 미국이 이제 중앙은행이 채권자잖아요. 미국 정부에. 어쨌든 독립기관이라고 표현하니까 그게 가능한 겁니다. 명목상. 자, 근데 이게 팔 조까지 뛰어버렸어요. 팔 조까지. 자, 그럼 미국 정부에는 국채를 발행할 때 다 빚이잖아요. 지금 미국 국, 미국이 빚이 많다고 표현을 하는데 이 국채 발행이 굉장히 많기 때문이에요, 사실상.
네. 음.
근데 이게 규모가요. 여기서 보시면 아시지만은 이천칠 년에 리먼 브라더스 때 발행한 어떤 국채 그리고 엠비에스 채권이 총 오 년의 토탈이 걸렸다면은, 자, 이번 두 배를 올리는데 그 기간은 일 년 반밖에 안 걸렸어요.
와.
진짜 화끈하게 푼 거예요. 말도 안 될 정도로.
네, 이래도 괜찮나요?
그 이래도 괜찮나라는 게 시장 반응이죠.
예.
사실. 이래도 괜찮나?
<laughs>
언젠가는 무너지지 않을까?
그죠?
네.
그래서 국채를 이해를 해야 됩니다. 국채를. 왜냐면은 이 국채를 계속적으로 매입하는 건 한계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렇
심지어 이제 테이퍼링을 진행한다고 하더라도 테이퍼링이라는 과정이 국채 매입을 천천히 줄여나가는 과정이기 때문에 그 기간 동안에도 국채를 매입해요.
예.
실제로. 백억 달러씩 줄여도요. 한 달에 한 번씩 줄여나가도 계속 매입합니다. 위기가 발생했을 땐 현금 유동을 필요해서 간접적인 수단으로 국채를 이용해야 돼요. 자, 다음 내용 한번 볼게요. 자, 이런 내용이 있잖아요. 그러면은 국채 금리가 오르면 주식이 왜 하락할까? 그죠? 근데 이게요, 이 표현이요, 양적 완화 시대에만 들어가는 표현입니다. 양적, 평소에는 안 일어나요. 시장 경제가 이천십칠 년, 십육 년도 막 이때 이제 금융에 대한 문제가 없었을 시, 양적 완화에 대한 시장이 끝났을 시에는 이 표현이 안 맞아요. 그래서 시장 경제를 이해를 해야 돼요. 지금 이 표현은요, 돈을 풀고 있을 때 적용되는 사례예요. 팬데믹 이후에. 그죠? 팬데믹 이후입니다. 자, 내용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여러분들. 투자에 대한 매력도입니다. 여러분들 이해를 하셔야 돼요. 국채 금리가 오르면 왜 주식이 떨어질까? 이런 표현을 할 수 있죠. 지금도 그런 상황입니다. 오늘 국채 금리가 일 점 이 퍼센트 밑으로 내려왔어요. 시장이 버티는 거예요. 상단에서 계속. 안 떨어진다 이겁니다. 국채 금리가 다시 일 점 칠 퍼센트로 내일 급등 나오잖아요. 증시 무너질 수밖에 없어요. 왜인지 이해를 해야겠죠. 왜? 자, 이걸 한번 보도록 할게요. 오늘 제가 좀 마지막 설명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서 왼쪽 밑에 보시면은 명목금리에서 물가상승률을 빼면은 실제금리가 나온다라는 표현을 했습니다. 제가. 그죠? 쉽게 이야기하면은, 자, 이게 돈이고 이게 돈이고, 자, 이게 물, 물건이라고 할게요. 물건, 재화, 재화. 자, 이제 어떻게 보면은 물, 돈은 뿌리면 뿌릴수록 상대적으로 이제 물건에 대한 가격이 상승하게 돼 있어요. 화폐에 대한 가치는 떨어지고요. 그죠? 이게 기본 개념입니다. 이게 돈이에요. 이게 달러다. 그리고 이게 재화다. 물건. 돈을 뿌리면 뿌릴수록 이 화폐에 대한 가치는 떨어지기 때문에 이게 저절로 상승하는 거예요. 이게 물가 상승률이에요. 저절로 상승합니다. 그냥. 재화라는 건 한계가, 한계가 있잖아요. 달러는 여러분 계속 찍어낸다면 그게 인정이 되겠죠. 다만 재화라는 거는 생산의 한계가 있기 때문에 계속 저절로 올라가는 거예요. 그럼 이 돈이라는 게 저금리 시대가 계속적으로 머물리기 때문에 돈은 살아 숨쉰다고 제가 얘기를 해요. 배당받길 원해요. 돈이 이동을 하는 거죠. 숨을 쉰다고 표현을 해요. 그래서 거대한 자본시장에서는 이자가 조금이라도 높은 구역으로 이동하게 돼 있어요. 그거를 이제 실질금리라고 좀 표현을 해요. 자, 보시면은 물가 상승률은 올라가고 십 년물 국채 금리가 이제 올라간 상태에서, 그죠? 물가 상승률이 더 높게 된다면은, 자, 실질금리가 마이너스에 해당이 되죠. 지금 마이너스예요, 실질금리가. 그거를 이제 실질금리라고 표현을 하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어떻게 보면은 지금 기준금리는 미국은 제로금리죠. 다만 실질적으로 느끼는 체감상 금리는요, 마이너스에 해당이 돼요. 왜냐? 물가는 계속 올라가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돈에 대한 가치가 떨어진다 의미죠. 자, 이 마이너스 구간에 있을 때 돈이 증시로 가요. 이렇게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이 마이너스 구간에 있을 때 실제 금리가 돈이 증시로 옮기게 됩니다. 그거를 증시에 대한 매력 상승이라고 하는 거죠. 왜냐? 돈이 위험한 곳으로 베팅이 되는 거예요. 배당을 받아야 되니까. 다른 표현으로 하자면 돈을 페드에서 찍어내면 찍어낼수록 증시로 돈이 쏠리는 거예요. 왜냐? 돈이 갈 곳이 없는 거예요. 증시로 가는 거죠. 부동산으로 가고. 부동산에 대한 가격 거품이 전 세계적으로 버블 현상이 일어난다고 오늘 외신에서도 좀 나왔어요. 각 나라마다 대처 수단은 다르지만은 전 세계가 부동산 가격이 오르고 있어요. 왜 그럴까? 팬데믹이라는 게 전 세계적인 현상이잖아요. 안 찍어내는 나라가 없는 거예요. 화폐를. 다 실질금리가 마이너스니까. 그럼 부동산에 이제 쏠리는 현상이 펼쳐지는 거죠. 간단하게 보면은. 자, 이게, 이건 외우셔야 됩니다. 국채 금리가 상승하면 국채 가격은 하락합니다. 이것도 기본적으로 이해하셔야 돼요. 그러면은 증시에 대한 선호도가 하락하게 된다. 반대로 얘기하면 국채 금리가 하락하면 국채 가격이 상승하고 증시에 대한 선호도가 상승합니다. 국채 금리가 계속적으로 떨어지고 있는 지금 상황에서 당분간 한 일, 이 개월은 계속적으로 머물 가능성이 높은데, 그러면은 증시가요, 조정을 안 준다는 거예요. 돈이 안 빠져나오니까. 돈이 빠져나올 어떤 명분이 있어야 되는데 그게 안 된다는 거죠. 당분간은. 지금 박스 랠리를 펼치고 있지만은 어떻게 보면 밑으로 쫙 꺼지는 그런 상황은 연출되지 않을 가능성이 높다라고서 평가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자, 그럼 우리는 기본적으로 이런 내용을 봤을 거예요. 그 국채 금리랑 국채 가격이랑 반비례한다. 오늘 기본적인 부분 때문에 이해를 하셔야 돼요. 여러분들. 왜 이런 표현이 나올까? 왜 우리는 국채 금리가 그 국채 금리랑 이 전 페이지 보면요, 여러분들. 어, 국채 금리에 대한 상승은 국채 가격에 대한 하락이란 표현을 하죠. 왜 반비례할까? 이것도 기본적으로 이해하셔야 됩니다. 이건 기본적인 내용이에요. 이 부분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자, 채권 가격하고 채권 금리랑은 반비례하는 효과가 있는데 국채라는 거는요, 발행할 때 미래 가격이 정해져 있어요. 미래 가격이. 무슨 뜻이냐? 제가 미국 정부에서 이제 공개 입찰을 통해서 국채를 발행을 합니다. 십 년물 국채를 발행합니다. 일억 원짜리를. 그러면은 난 이거 십 년 뒤에 일억 백만 원 줄게 하고서 그거를 발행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미래 십 년 뒤 금액이요, 이제 이자가 있고, 예, 원금이 있겠죠. 가격이 있고, 가격이 있고 원래 이자가 있잖아요. 근데요, 이 미래에 대한 확정 받을 수 있는 금액이요, 미래에 확정이 돼 있다 이거예요. 자, 그러면은 나라에서 십 년물 국채에 대해서 현금이 더 필요하면은 십 년물 국채에 대해서 더 발행량을 늘려버리게 된다면 공급량이 늘어나는 거기 때문에 가격이 떨어지죠. 그럼 반대로 이 금액은 확정이기 때문에 국채 금리는 올라가게 돼 있어요. 이게 반비례 효과입니다. 그러면은 정확하게 어떤 표현을 해야 되냐면은 미래의 가격이 확정돼 있기 때문에 가격과 이제 금리가 반비례하는 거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거예요. 굉장히 간단한 요소입니다. 여러분들 이해하셔야 돼요. 아직도 이해 못 하시는 분이 많아요. 우리가 이제 은행에 저금을 하잖아요. 일억이란 저금, 돈을 딱 저금했을 때 미래 가격이 십 년 뒤 미래 가격이 어떻게 될 것 같나요? 앵커님 아실 것 같아요? 만약에 제가 은행에 일억을 저금을 했어요.
네.
십 년 뒤 금액이 어떻게 될까요?
지금 저금을 한 게 십 년 뒤에요?
네, 이자까지 다 합쳐서.
조금 불어나 있겠죠?
네, 이게 정확한 표현입니다.
<laughs> 네.
몰라요. 왜냐? 이자는 바뀌기 때문에. 미래 확정 금액이 아니잖아요. 하지만 국채는 다르다는 거예요. 발행할 때부터 나 이거 이렇게 십 년 뒤에 줄게 하고서 해요. 그죠? 그러면은 국채에 대한 어떤, 어떤 투자를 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 싼 가격에 사서 비싼 가격에 파는 거예요. 주식과 똑같이 이렇게 펼-, 활동을 펼칠 수 있는 거예요. 가격을 가지고 하는 거예요. 가격을 가지고.
다만 여러분들 이게 왜 반비례한다는 건 이해하셔야 됩니다. 그럼 결국에는 오늘 국채 금리가 급, 급락했습니다 라고 나오잖아요. 오늘 급락했습니다, 여러분들. 이따가 보여드릴 거예요. 그럼 반대편은 뭐예요?
채권 가격이 올라갔다.
네, 채권 가격이 올라갔어요. 너무 당연한 거예요. 근데 같은 안전자산에 대한 성향인 금도 같이 올라갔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거죠.
음.
상황이. 굉장히 간단합니다. 이해하셔야 돼요. 자, 이게 마지막인데 뭐 간단하게 생각을 할게요. 자, 그러면은 국채 가격이라는 건 이제 시장의 수요 공급 법칙하고 똑같은 겁니다. 미국에서 돈이 이제 정부에서 돈이 더 필요하게 된다면 국채 공급량을 늘릴 수밖에 없어요. 그죠? 그러면은 가격에 대한 하락 요인이죠. 너무 당연해요. 공개시장에 돼 있는 상품이기 때문에. 그죠? 우리 뭐 한정판 에디션 막 해갖고 뭐 N사 운동화 이런 거 있잖아요. 뭐 근데 한정판 막 누가 신었대 연예인이. 그럼 가격이 계속 올라. 근데 그 N사에서 갑자기 이거를 이제 다 그냥 뭐 계속 찍어내요. 그럼 의미가 없어지는 거예요. 공급량을 늘려버리면 가격 하락 요인이에요. 수량은 정해져 있어야 돼요. 이건 수요 공급에 대한 법칙입니다. 자, 미국 정부가 지금 현 시대는 뭐예요? 국채를 공급하고, 그죠? 페드가 사고 있고 수요와 공급을 적절히 균형을 이루고 있는 과정인 거죠.
음.
근데 누가 한 명이 나락을 가봐요. 야, 나 이제 공급 안 해! 아니라든가, 아, 나 이제 안 사! 그럼 가격 변동이 일어나는 거죠. 국채 금리가 급등이 나오고 급락이 나오는. 그럼 중앙은행에 대한 역할은요, 이 적절한 매칭이 들어가야 돼요. 미국 정부, 정부랑. 가격을 적절하게 유지를 해야 돼요. 시장에 혼란을 주지 않기 위해. 이게 기본적인 요건입니다. 수요 공급에 대한 법칙은 당연스럽게 이해를 해야 돼요, 여러분들. 자, 여기까지가 딱 기본이에요, 여러분들. 자, 이상 이제 기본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